내란죄 및 직권 남용 혐의로 고발된 국가정보원장 조태용에 대해 알아보자. 1956년 8월 29일 서울 출생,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졸업, 외무고시에 합격, 외교관의 삶을 시작했다. 참여정부에서 대통령실 파견 근무를 거쳐 북핵 외교기획단장을 맡았다. 박근혜 정부에선 차관급인 한반도평화교섭본부장과 국가안보실 제1차장을 지냈다. 2019년 문재인 정권 안보파탄 백서 제작을 위해 자유한국당에 영입되었고 21대 비례대표 국회의원에 당선되었다. 정치 입문 배경을 문재인 정부의 9.19 군사합의와 탈북선언 강제 북송 사건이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다. 윤석열 정부에서 주미대사와 안보실장을 거쳐 2024년 1월 국가정보원장에 임명되었다. 비상계엄 선포 직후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은 윤석열으로부터 정치인들을 싹 다 잡아들여 정리하라 직접 지시받았고 방첩사령부로부터 구체적인 체포 대상 명단도 전달받았다고 밝혔지만 조태용 국가정보원장은 정치인 체포 지시를 받은 적이 없다고 반박했다. 계엄 직전 국무회의에 대해서 그때 명시적으로 반대라는 표현을 쓰신 분이 두어 분이었던 거로 기억한다. 저는 우려를 표명했고 반대라는 용어는 쓰지 않았다고 인정했다.